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예수님 이야기, 이 시간 제사 단원의 육백삼십칠 회가 되겠습니다. 주제는 죽으면 산다. 자, 본문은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입니다. 갈릴리에 모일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아멘. 자, 예수님은 어, 귀신 들려 고통받는 아이를 치료하신 후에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에 모이게 되죠. 거기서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자신이 이제 곧 죽게 될 것이다. 그리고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이 말씀은 여러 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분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죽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유가 무엇인가요? 그분이 죽어야 모든 인류가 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죽기 위해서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저는 전에 이 말씀을 깨달으면서 야, 참 죽기 위해서 세상에 오신 분이 있구나. 참 예수님은 이 목적을 알고 오셨구나. 네, 이런 생각이 들면서 참 은혜가 됐던 때가 있어요. 그러면서 죽으면 다시 산다. 죽으면 다시 산다. 이런 말씀하셨죠. 자, 무엇을 우리가 느낄 수 있나요? 주님의 말씀이 주는 교훈은 아주 크죠. 죽으면 산다. 죽으면 산다. 모든 사람은 살기 위해서 삽니다. 살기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결혼하고, 살기 위해서 싸우고, 살기 위해서 인간관계를 맺고, 살기 위해서 나쁜 짓도 하고, 살기 위해서 선한 일도 하고, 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결국은 다 죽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자기는 살기 위해서 오셨다고 한 게 아니라 죽기 위해서 오셨다고 하셨어요. 먼저는 죽음이고 그리고 나면 산다, 이런 말씀을 하셨죠. 우리는 이 의미, 진리를 잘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죽으면 사는 이 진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만이 아니라 우리들의 모든 삶에 다 해당이 돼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써 말씀하신 대로 우리 모두가 다 살게 됐잖아요. 그리고 그분도 살아나셨어요. 일단 잠시 죽는 거지 완전히 죽는 게 아니에요. 영원히 죽는 게 아니야. 그래서 예수님도 죽으셨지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고 지금 살아계시고, 그분 혼자 사는 게 아니라 모든 인류가 다 살게 된 거죠. 그런데 이런 원리는 세상에도 다 적용이 돼요. 농부가 씨를 뿌리면 먼저 그 씨는 땅속에 들어가 죽습니다. 그리고 그 씨는 다시 살아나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로 다시 살아납니다. 자, 우리가 요나서라는 책을 잘 알고 있죠. 요나서의 주인공 요나는 이 진리를 잘 보여주는 사람이에요. 그가 불순종하다가 배를 타고 가다가 풍랑을 만납니다. 그 사람 때문에 배 타고 있던 많은 사람이 몽땅 죽게 생겼어요. 이때 요나는 결심합니다. 나 때문이구나. 내가 바다에 던져지면 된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바다에 던졌어요. 요나는 죽기를 위해서 던져진 겁니다. 근데 그는 안 죽었어요. 하나님은 큰 물고기를 준비해 두시고 그를 살리셨어요. 죽고자 하니까 산 것입니다. 그런데 요나 혼자만 산 게 아니라 그 배에 탄 모든 사람들이 다 살았고 니느웨 성의 사람들도 다 살았어요. 한 사람이 죽기를 각오하니까 그 사람 자신도 살고 모든 사람이 다 살게 된 거죠. 자, 죽고자 하면 산다. 그래서 이건 진리의 말씀입니다. 에스더서도 우리가 생각해 보면 그렇잖아요. 에스더가 유다 민족이 다 죽게 되었을 때 처음에는 아, 나는 지금 왕 앞에 나갈 수 없다. 자기 혼자 살라고 한 거죠. 그럴 때 모르드개가 그에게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보냅니다. 그때 에스더는 정신이 번쩍 나가지고 그래, 왕 앞에 나가겠다. 기도하고 나가자. 죽으면 죽으리라. 이렇게 죽기를 각오했는데 다 안 죽었어요. 에스더도 안 죽었고 유다 백성도 몽땅 다 살았습니다. 참 죽기를 각오하고 불 속에 들어간 다니엘과 그 친구들, 사자굴 속에 들어간 다니엘, 이들은 다 죽기를 각오했는데 다 안 죽었어요. 요셉 한 사람의 희생적 죽음은 그도 살리고 당시 그의 형제들도 살리고 애굽의 모든 사람을 살리는 능력이 되었습니다. 죽으면 죽어버리는 게 아니라 죽으면 산다. 죽고자 하면 산다. 한 사람이 죽고자 하면 많은 사람이 살게 되죠. 힘들고 어려워도 내가 죽으면, 사실 모든 문제의 핵심 속에는 나라는 게 들어있어요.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문제가 부딪혔을 때 다른 사람을 원망해요. 저 사람 때문이야. 누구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부부지간에는 당신 때문이야.
부모 자식 간에는 어? 아버지 때문이야, 어머니 때문이야, 뭐 자식 때문이야 그러고 살죠. 그래서 다 같이 죽는 길을 가는 거예요. 그런데 한 사람이 은혜를 받고 성령이 충만해서 가정에 들어가서 자기 자신을 깨트리고 자기 자신을 희생제물로 삼아서 자기 자신을 죽게 하면 다 살아요. 나중엔 그 사람이 인정받아, 존경받아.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들이 몽땅 다 살아나게 되는 거죠. 문제의 핵심은 사실 나 자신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보지 못하고 문제의 원인을 자꾸 밖에서 찾으면 불행해지는 거예요. 내가 바뀌면 되는 거죠. 내가 죽기를 각오하고 변화하면 모두가 삽니다. 내가 나의 성격을 죽이고 내가 좀 더 희생하고 내가 나를 깨트리면은 모두가 살게 되는 거죠. 예수님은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자기 자신을 부인해라. 자신을 깨트려라. 자신을, 어? 자신을 희생해라. 자신을 깨트려라. 그러면 모두가 다 살게 된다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내 일생을 돌이켜보니 많은 장애물들을 만났어요. 그런데 그 중에 가장 큰 장애물은 바로 나 자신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참 맞는 말이에요. 문제의 핵심은 바로 나예요. 위대한 성공자들은 문제의 원인을 상대방에게 돌리지 않았습니다. 요셉도 그랬고 예수님도 그랬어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희생하고 썩어지는 밀알처럼 자기를 깨뜨리고 자기가 낮아지고 자기가 희생되어지고 그러니까 나중에는 다 살게 되는 거예요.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날마다 나는 죽는다. 날마다 나는 죽는다. 이렇게 말씀했죠. 그가 살아가다 보면은 희생당하고 어려운 일을 만날 때 얼마나 많아요. 그럴 때 그는 자신을 깨뜨려요. 자신을 죽음에 내놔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도 안 죽고 딴 사람도 다 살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만들게 된 것입니다. 물론 때로는 억울할 수도 있어요. 나는 잘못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왜 내가, 왜 내가 희생해야 돼? 왜 내가 죽어야 돼? 왜 내가? 네. 이때 바로 예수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가 잘못해서 뒤집어 쓰고 죽은 게 아니잖아요. 이게 다 모두가 다 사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에 자기를 깨트리는 사람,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자기 자신을 제물로 내놓는 사람, 자기 자신을 죽고자 하는 사람은 자기도 안 죽고 그로 말미암아 그 가족도 살고 모두가 다 살게 되는 것입니다. 죽고자 하는 자가 산다. 꼭 기억해야 될 말씀입니다. 이 시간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